잊혀지지 않는 장면이 아이들이 들어오면서 보건실을 <laughs> 들어가서 혈압 재고 몸무게 재고 키 재고 보건 선생님이 뭐 오늘은 어땠어 막 좀 얘기해주고 뭐 하고 자기 교실로 쑥 올라가더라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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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. 어.
되게 놀랬거든요. 선생님이 그런 거를 이렇게 뭐 아 그러면 안 돼, 뭐 하지 마 이게 아니라 또 다 대응해주고 뭐 하고 또 다친 아이 어제 있었으면 오늘은 좀 어때?
아.
이렇게 물어봐주고 그러면서 자기 교실로 올라가는 모습이 이런 학교를 저는 정말 생각해 본 적이 없었어요.
음. 네.
그래서 그런 거, 그러니까 선생님과 아이들 사이가 되게 격이 없구나, 편안하구나.
어.
그러니까 아니 그런 애가 한두 명이 아니에요. <laughs> 그렇게 이제 반 친구들끼리 3, 3, 5 지어가지고 그렇게 한번 보건실을 거쳐서 자기 교실로 올라가고, 저는 작은 학교가 가장 빛났을 때 코로나 시기, 모든 학교가 문을 닫고 아이들이 다 집에 머물러 있을 때 우리 아이들은 학교 갔었어요.
<laughs> 네. 네. 어.
또 아이들이 소규모이다 보니까 선생님들이 한 명 한 명씩 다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고, 만약에 그 코로나에 걸려서 못 온 아이 같은 경우는 학습지라든지 그 필요한 것들 다 챙겨서 집집에 또 배달까지도 해주시고, 그러면서 그때는 정말 앞으로의 학교는 다 작아져야 되지 않을까?
음. 음. 네. 아, 그 정도로.
이런. 네.